입이 마르고 혀가 갈라지는 증상, 그냥 지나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런 증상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분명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말할 때 불편하다, 침이 자주 마른다, 혀가 따갑고 음식이 자극적으로 느껴진다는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정작 원인을 모르거나 치료 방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입마름은 침샘 기능이 떨어지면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침 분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4050대 이후에는 자연스럽게 이런 증상을 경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카페인 섭취, 음주, 흡연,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이 더해지면 구강건조증이 더욱 심해집니다. 약물 복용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고혈압약, 항히스타민제, 우울증 치료제 같은 약물들은 부작용으로 침분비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 가지 약을 동시에 복용하는 경우라면 구강건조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혀가 갈라지는 증상도 자주 나타납니다. 이는 흔히 열구설이라고 불리며 비타민 B군 부족, 특히 B2와 B12 결핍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또한 철분, 엽산, 아연 등의 부족도 혀 건강에 영향을 줍니다. 영양 불균형한 식사나 위산 저하로 인한 흡수장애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 두 증상이 함께 나타날 경우 단순한 피로나 건조증보다는 좀 더 근본적인 원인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쇼그렌 증후군이라는 자가면역 질환은 침샘과 눈물샘을 공격해 입마름과 함께 눈마름, 만성 피로를 유발합니다. 당뇨병 역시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고 결과적으로 입이 마르고 감염에 취약해집니다. 위장의 문제도 중요합니다. 위산이 부족하면 비타민과 미네랄 흡수가 떨어지고 그로 인해 혀가 갈라지거나 염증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입이 마르고 혀가 갈라질 때 아래 항목에 해당되신다면 생활 개선과 함께 진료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입이 바짝 마릅니다. 물을 많이 마셔도 입이 계속 텁텁합니다. 혀가 자주 갈라지고 하얀 막이 생깁니다. 말을 오래 하면 침이 마르고 혀가 뻣뻣해집니다. 입냄새가 자주 납니다. 혀가 따갑고 음식이 쓰거나 맵게 느껴집니다. 무설탕 사탕이나 껌이 없으면 불편함을 느낍니다. 이 중 세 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입과 혀 건강을 본격적으로 관리하실 시점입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도 다양합니다.
우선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합니다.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나눠 마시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200ml씩 1시간 간격으로 마셔주시고 특히 기상 직후, 식사 전후, 취침 전엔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침 분비를 자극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무가당 껌이나 유자, 오미자차처럼 신맛이 있는 음료는 침샘 자극에 도움이 됩니다. 혀를 입천장에 붙였다 떼는 간단한 동작을 반복하면 턱 아래 침샘 근육이 자극되면서 분비가 촉진됩니다. 또한 턱 밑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혀 위생도 매우 중요합니다. 혀 클리너나 부드러운 칫솔로 혀 표면을 하루 12회 닦아주세요. 백태 제거와 세균 번식 억제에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너무 세게 닦거나 혀를 긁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음식 선택도 신중해야 합니다. 너무 짜거나 맵고 뜨거운 음식은 이미 민감해진 혀와 입안 점막에 부담을 줍니다. 탄산음료, 커피, 술은 침샘 억제 작용이 있으므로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대신 수분이 많은 부드러운 음식, 예를 들어 계란찜, 죽, 오트밀, 두부 등이 도움이 됩니다. 자극은 줄이고 점막에 자극 없이 영양을 공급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영양소 보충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비타민 B, B12, 엽산, 철분, 아연, 마그네슘 등은 혀와 구강점막의 재생을 돕는 핵심 성분입니다. 최근엔 비군 복합제나 오메가3, 아연 등을 함께 섭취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외에도 생활 습관으로 도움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실내 습도를 4060%로 유지해주세요. 겨울철에는 가습기나 젖은 수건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입으로 숨쉬는 습관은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코로 호흡하고 수면 중에는 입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자기 전에 꿀이나 코코넛 오일을 혀에 아주 소량 바르는 것도 항균과 보습 효과가 있어서 잠자는 동안 입마름 증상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입마름 전용 스프레이나 구강젤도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외출 시에는 임시 방편으로 효과가 좋습니다. 입마름과 혀 갈라짐은 단순한 건조 증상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이자 건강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징후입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소개한 내용을 하나씩 실천하신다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조금씩 꾸준히 바꿔보세요. 입안이 편안해지면 말할 때도 음식을 먹을 때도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